안녕하세요. 저는 저를 반기지 않았던 시댁으로 시집을 가서 마음고생이 많았었던 여자입니다. 일 년 남짓의 짧은 결혼 생활이었지만 그동안 했던 마음고생은 참 심했던 것 같아요. 전 시댁 사람들은 저를 인정하지 않고 내쫓으려고 혈안이 돼 있었던 것 같고 결국 저는 치를 떨며 그 집에서 나와야 했죠. 하지만 그게 억울하거나 속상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그 사람들은 저를 쫓아냄과 동시에 본인들 역시 모든 것을 잃고 낭떠러지로 떨어졌거든요. 도대체 저에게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그 사연에 대해 얘기해 보겠습니다. 저는 부모님 없이 할머니 손에서 쭉 자라왔고 열아홉 살에 할머니가 돌아가신 후로는 줄곧 혼자 살아왔습니다. 유일하게 기댈 곳이 할머니였는데 할머니마저 돌아가시고 너무 막막했죠. 할머니랑 같이 살던 집은 월세였는데 어리고 마땅한 돈벌이가 없었던 제가 그 월세를 계속 내기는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보증금만 야금야금 까먹다가 나오게 되었고 고등학교 졸업하면서 월세가 싼 고시원을 얻었어요. 그리고 바로 공장 생산직으로 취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회사는 부품 관련 제조회사였는데 규모가 크진 않아도 특화된 기술이 있어서 오래되고 탄탄한 회사라고 했죠. 저는 말단 생산직이긴 했지만 그래도 감사한 마음으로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사정상 대학교는 못 갔지만 나중을 생각하면 대학교는 나오는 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회사 일을 하면서 야간 대학도 다니게 되었습니다. 다행히 교대 근무가 없이 주간만 일하는 생산직이라 가능했던 일이었어요. 일도 하고 학업도 병행하다 보니 쉬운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회사 복지도 좋고 근무 환경도 나쁘지 않아서 감사한 마음으로 다녔습니다. 특히 회사 대표님이 참 좋으신 분이었어요. 육십 대의 여자 대표님이셨는데 일할 때는 냉철하고 진지하셨지만 기본적으로 인품이 좋으시고 정이 많으신 분이었죠. 대표님은 사무실에 계시고 저는 공장에 있다 보니 자주는 못 뵀지만 저희 회사 자체가 직원이 그렇게 많지는 않다 보니 오며 가며 인사도 자주 드리고 대표님도 제 얼굴을 아셨습니다. 보통 첫 입사한 회사를 계속 다니는 경우가 많지 않다는데 저는 그 회사가 편하고 저하고도 잘 맞아서 계속 잘 다녔어요. 그러다가 사무직 인원을 뽑을 때 사무직 전환을 하고자 저 역시도 이력서를 넣게 되었고 전환에 성공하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턴 공장 생산직이 아니라 사무실로 올라가 구매 관련 일을 하게 되었는데요. 사무실에 대표실이 붙어 있었기 때문에 대표님과는 더욱 자주 뵙게 되었습니다.
대표님은 외부 활동이 많으셔서 사무실에서 머무는 시간은 많지 않으셨지만 그래도 사무실에 오시게 되면 직원들과 가벼운 대화도 많이 주고받으셨고 편하게 대해주셨어요. 그러던 어느 날 저는 점심시간 때 싸온 도시락을 먹으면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회사에서는 월급과 별도로 식비가 나오긴 하는데 식비도 아낄 겸 도시락을 종종 싸와서 먹거든요. 텅 빈 사무실에서 혼자 식사를 했고 다 먹어서 치우고 있는 중에 대표님이 들어오시더라고요. 저는 도시락을 치우다 말고 일어나서 인사를 했죠. 대표님 오셨어요? 막 식사를 끝내느라 대표님이 들어오신 게 조금 민망하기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혹시 사무실에서 음식 냄새 날까봐 걱정이 되기도 했습니다. 사무실에서 식사를 할 땐 창문을 다 열어놓고 먹기는 하지만 어쨌든 사무실에서 뭔가 먹는 것을 안 좋게 보실 수도 있으니까요. 그런데 대표님은 그런 것보다 비어있는 제 도시락을 물끄러미 보시더니 도시락 싸와요? 식비 나오잖아. 라고 물으시더라고요. 아, 그렇긴 한데 식비도 아낄 겸요. 실은 고시원 계속 살다가 몇 달 전에 원룸으로 옮겼는데 그 바람에 월세도 좀 오르기도 했고 야간대 학자금도 갚아야 되고 돈 들 일이 많아서요. 저는 멋쩍은 기분으로 대답을 했습니다. 대표님은 제 말에 고개를 끄덕이시더라고요. 영미 씨 쭉 지켜봤는데 참 열심히 사는 것 같아. 아, 아닙니다. 영미 씨 보고 있으면 꼭 예전에 나를 보는 것 같아. 나도 영미 씨 같은 때가 있었거든. 그 말에 저도 좀 놀랐죠. 여자 대표로서 번듯한 회사 운영을 하고 있고 늘 여유롭고 온화한 표정을 짓고 계시다 보니 힘든 일 한번 안 겪고 탄탄대로로 사셨을 것 같은 이미지셨어요. 그런데 저랑 비슷할 때가 있었다고 하시니 놀랐죠. 그러면서 대표님은 본인의 과거 얘기를 짤막하게 들려주셨습니다. 대표님은 어렸을 때 부모님이 돌아가셔서 저처럼 부모님이 안 계시다고 했어요. 그리고 중학생 무렵부터 이모 집에 얹혀 사셨다고 했죠. 그러다가 남편분을 만나셨고 지금의 회사를 함께 설립하고 운영하셨다고 했어요. 대표님의 남편분은 초기 공동 대표님이신데 제가 입사하기 십오 년 전에 병환으로 돌아가셨다고 했습니다. 남편분이 돌아가신 후에는 대표님은 홀로 회사를 운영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이쪽 계열은 주로 남자들이 많은 직군이다 보니 여자였던 대표님은 참 많이 힘들고 뒤에서 눈물 흘릴 일도 많으셨대요. 하지만 그럴수록 더 독하게 회사를 운영하셨고 그 회사가 현재까지 잘 유지가 되어 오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어렸을 때 이모가 오갈 데 없는 자기를 걷어 먹여준 게 너무 고마워서 이모 아들이었던 사촌 동생을 저희 회사의 이사 자리에 앉히셨다고 했습니다. 그 이사분은 저희 회사의 최 이사님이라는 분이셨어요. 대표님과 최 이사님이 사촌지간이라는 건 진작에 알았는데 그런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는 줄은 몰랐죠. 사실 최 이사님은 회사 내에서 일을 못하기로 소문이 자자합니다. 저도 같은 사무실에서 일하다 보니 최 이사님이 일을 정말 못하고 대표님한테만 잘 보이려고 한다는 걸 익히 보게 되었죠. 최 이사님은 대표님과 사촌지간인데도 성격도 너무 다르고 욕심도 많으시고 부하 직원들한테도 좀 함부로 하시는 편이에요. 그래서 회사 내에서 평판은 그리 좋지 않습니다. 하지만 대표님의 사촌 동생이다 보니까 아무도 함부로 못했죠. 하여튼 대표님은 제가 과거에 본인과 많이 닮아있다면서 쭉 지켜봤는데 정직하고 성실한 것 같아서 저를 참 좋게 보셨대요. 저를 좋게 봐주셨다고 하니 저도 너무 감사했죠. 그렇게 대표님과 저는 좀 더 가깝게 지냈던 것 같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사무실에는 외국 유학을 갔다가 돌아온 최 이사님의 아들이 놀러 오셨어요. 보통 손님이 와도 대표님은 직원들 시키지 않고 직접 차를 타서 대접을 하시는데 제가 먼저 보게 되면 시키지 않아도 커피나 차를 먼저 내드리곤 하거든요. 그래서 그날도 제가 커피를 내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최 이사님 아들하고도 처음 서로 얼굴을 보게 되었어요. 그분은 저를 보며 고맙다고 잘 마시겠다고 웃으시더라고요. 저도 별 생각 없이 자리를 비켜드렸는데 그날 최 이사님 아들은 저를 보고 첫눈에 반했다고 했습니다. 제가 자기가 그토록 원하던 이상형이라고 하면서요. 저를 잘 알지도 못하면서 제 외모만 보고 이상형이라고 했다니. 처음엔 저도 그분이 별로였습니다. 별다른 관심도 없었고요. 게다가 다른 직원들에게 들어보니 최 이사님의 아들은 말은 유학파라지만 유학이라기보다 거의 외국에서 놀다 온 거라고 하더군요. 공부도 그닥이고 별다른 능력도 없다고 했습니다. 한마디로 아버지인 최 이사님이랑 비슷한 논팽이과라고 했죠. 돈 쓰는 거 좋아하고 놀러 다니는 거 좋아한다고요. 그런 말을 들으니 더 별로였습니다. 그런데 최 이사님 아들도 저희 회사에서 같이 일을 하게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대표님이 조카라고 자리를 하나 마련해 주신 거죠.
별다른 경력도 없는데 최 이사님 아들이라는 이유로 시작부터 과장 자리를 맡게 되었고 그때부터 최 과장님이 되었죠. 어쨌든 그렇게 같은 회사에 다니게 되었는데 그때부터 최 과장님은 저에게 몹시 적극적으로 대시하더라고요. 저는 처음에는 최 과장님이 저에게 추근덕대는 느낌이라 싫었고 별로 관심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정말 꾸준하게 또 오랫동안 저에게 관심을 표하고 마음을 표현했어요. 저도 한결같이 저에게 마음을 표현하는 걸 보면서 마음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죠. 내가 뭐라고 나를 이렇게 한결같이 좋아해 줄까 싶기도 하고요. 그래서 결국 마음을 열게 되었고 최 과장님과 저는 교제도 하게 되었습니다. 사귀는 동안은 저에게 정말 잘했고 갖은 선물 주고 매일 저 데려다주고 틈만 나면 결혼하자고 하더군요. 저도 살면서 남자가 저한테 그렇게 헌신하고 잘하려고 한 건 처음이다 보니 좋기도 하고 감동받기도 했습니다. 이 사람은 나를 정말 좋아하는구나 싶기도 하고요. 최 과장님은 저에게 결혼하자는 얘기를 자주 했었다 보니 저도 최 과장님과 결혼을 하게 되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교, 그런데 저희가 교제하는 것을 최 이사님과 최 이사님 사모님이 알게 되었어요. 다 같은 회사지만 그래도 회사 안에서는 사귀는 걸 티내지 않으려고 노력했는데 결국 들키게 되었죠. 그참에 최 과장님은 결혼 허락도 받겠다고 했는데요. 제 생각 이상으로 최 이사님과 사모님의 반대는 몹시 심했습니다. 최 이사님은 회사에서 아예 저를 투명인간 취급하고 노골적으로 싫어하셨어요. 자기 아들이랑 사귀는 제가 못마땅한 거죠. 게다가 최 이사님 사모님은 대놓고 저에게 연락을 하셔서 말도 하셨습니다. 우리 아들하고 그만 만나라. 회사 잘리고 싶지 않으면 정리해라. 라고 하시고요. 저도 그런 얘기까지 들으면서 최 과장님과 사귀어야 되나 비참했고 최 과장님에게 이별을 고하기도 했어요. 하지만 저랑 죽어도 못 헤어지겠다고 한 건 최 과장님이었습니다. 자기가 부모님을 설득하겠다고 하면서 자기를 믿고 조금만 기다려달래요. 그리고 최 과장님은 저희의 교제 사실을 대표님에게 알렸습니다. 대표님도 한 회사를 다니면서도 저희가 교제한다는 거 몰랐기에 꽤나 놀라셨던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서 하루는 저에게 따로 얘기 좀 하자고 하셨어요. 최 이사님 사모님이 완강하게 저를 싫어하셨기 때문에 대표님 역시도 저에게 그만 만나라고 말하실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대표님은 저보고 물으시더라고요. 최 과장하고 결혼 전제로 만난다던데 맞아?
네. 영미 씨는 최 과장이랑 결혼하고 싶어? 저는 최 과장님을 좋아한다고 했고 대표님은 두 사람 뜻이 정 그렇다면 최 이사에게 내가 잘 얘기해 주겠다고 하셨습니다. 제 선택을 응원해 주신다는 거였죠. 그리고 대표님은 최 이사님과 최 이사님 사모님에게 한영미 씨는 좋은 사람이고 며느리감으로도 훌륭하다고 최 과장한테도 좋은 아내감이 될 거라고 얘기하셨답니다. 최 이사님이 대표님의 회사에서 일하는 만큼 최 이사님 집안에서의 대표님 입김은 아주 셌거든요. 대표님이 하라는 대로 거의 따르는 분위기였습니다. 그런 대표님이 나서서 저희 결혼을 밀어주시니까 최 이사님과 최 이사님 사모님도 결국 결혼을 허락하겠다고 하셨죠. 그렇게 최 이사님과 최 이사님 사모님은 저에게 예비 시부모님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결혼식 전부터 저에게 말하시더군요. 결혼은 하되 혼인신고는 좀 늦게 하라고요. 요즘은 혼인신고 다 늦게 하는 추세인데 굳이 빨리 해서 뭐가 좋느냐고요. 그 사이에 혹시 아이라도 가지면 그때 혼인신고해도 되지 않느냐고 하시면서요. 어머님이 그렇게 말하시길래 저도 알겠다고 했습니다. 어머님은 그리고 한동안은 분가하지 말고 시댁에서 같이 살았으면 좋겠다고도 하셨어요. 제가 부모님 없이 자라왔다 보니 가족으로서 정도 고플 것 같고 데리고 있으면서 필요한 것도 좀 가르쳐 주겠다고 하시면서요. 물론 저도 시부모님과 같이 살아야 된다는 게 걱정도 되긴 했습니다. 하지만 결혼도 허락해 주셨는데 그런 것까지 거절할 순 없었어요. 그래서 어머님이 원하시는 대로 혼인신고도 늦게 하기로 했고 시댁에서 당분간 합가해서 살기로 했죠. 그때까지 저는 몰랐습니다. 바보 같았던 건지 너무 순진했던 건지. 시부모님은 저를 며느리로 들일 생각이 없었지만 대표님 눈치 때문에 일단 결혼식은 시킨 것뿐이었어요. 하지만 저를 진짜 며느리나 가족으로 받아들이실 생각은 없었던 거죠. 결혼식은 일단 시키되 제 입에서 이혼하겠다, 더 이상 못 살겠다 소리가 나오게 만들어서 당신 아들이랑 갈라서게 만들 작정이셨던 것 같습니다. 신혼여행 갔다 오자마자 시집살이와 저를 향한 냉대가 시작되었거든요. 시부모님의 요청으로 저는 결혼과 동시에 회사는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결혼했으니 당분간은 살림도 배우고 아이도 빨리 가졌으면 좋겠다고 하셨거든요. 그렇게 신혼여행 갔다 오고 나서부터 바로 시댁에서 지냈는데 어머님은 제가 그 집에 사는 첫날부터 저를 괴롭히기 시작했습니다.
아버님도 저희 남편도 냉장고 안에 들어간 음식은 안 좋아하니 반찬을 매번 새로 만들라고 하셨고 화장실 청소도 매일 하라고 하셨어요. 제가 조금도 쉬는 건 못 보겠다는 건지 각종 집안일을 하루가 빠짐없이 시키셨습니다. 상부장 그릇들 다 꺼내서 닦아놓으라고 하시고 갑자기 창고 청소를 시키질 않나, 이불 빨래 밟아서 다 해놓으라고 하시질 않나, 어쩌다 약속이 있어서 나가겠다고 말씀드리면 그렇게 네 맘대로 살 것 같으면 뭐하러 결혼하고 뭐하러 들어와서 산다고 했느냐고 화를 내셨습니다. 그렇다 보니 저는 약속도 잡지 못하고 외출도 잘 못하고 그 집에 매여서 집안일만 해야 했어요. 하지만 갖은 집안일과 노동으로 몸이 힘든 것보다 진짜 힘든 건 마음이었습니다. 어머님은 툭하면 저더러 고아라서 보고 배운 게 없으니 이렇게라도 살림하는 걸 배워봐야 된다고 잘 그러셨습니다. 사실상 살림을 가르쳐 주신다기보다 그냥 공짜 노예 들인 듯 집안일 무리하게 시키고 괴롭힌 거지만요. 게다가 막말도 정말 심하셨습니다. 평소에는 저에게 좀 차갑게 말하시는 편이에요. 제가 뭘 물어보면 미간 찌푸리고 그것도 모르냐는 식으로 귀찮아하시면서요. 그런데 어머님은 약주를 잘 드셨는데 술을 드시고 나면 폭발하듯 저에게 막말을 퍼부으셨습니다. 내 아들 인서울 사 년제 나오고 유학까지 갔다 온 유학파인데 어쩌다가 고아에다가 야간대학 겨우 졸업한 공순이 출신인 너하고 결혼을 시켰는지 모르겠다며 네가 무슨 수로 대표님을 꼬셨는지 모르겠는데 넌 볼 건 넌 봐야 되는 거 아니냐는 소리도 하시고 고함도 잘 지르셨어요. 평소에는 싸늘함 그 자체이고 취기가 오르면 제가 너무 마음에 안 든다고 막말을 있는 대로 퍼부으시는 거죠. 저는 어머님이 그럴 때마다 무섭고 너무 힘들었습니다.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고 어머님이 술만 드셔도 무서워서 어쩔 줄을 모르겠더라고요. 기댈 곳 하나 없고 막말로 서럽다고 이 집에서 뛰쳐나가도 돌아갈 친정 하나 없는 게 제 처지였습니다. 아버님은 저를 완전 무시했고 남인 것처럼 대하셨어요. 아예 말도 안 거셨고 제가 뭘 물어도 대답도 잘 안 하시거나 자리를 피하셨죠. 한마디로 저를 왕따시키신 겁니다. 시부모님 두 분은 마치 작정이나 한 듯 저를 힘들게 하셨어요. 하지만 정말 힘든 건 시부모님보다 남편의 행동과 달라진 마음이었죠. 남편은 결혼 전에는 저에게 간이고 쓸개고 다 빼줄 것처럼 그렇게 잘해주고 저밖에 없는 것처럼 굴었지만 막상 결혼하고 나서는 백팔십 도 태도가 달라졌습니다.
잡은 물고기에 밥 안 주는 정도가 아니라 아예 물도 안 갈아주고 죽든 말든 방치하는 수준이었죠. 저랑 결혼 못하면 죽을 거라고 할 땐 언제고 집에 있는 저에게 더 이상은 흥미를 못 느끼는 듯 밖으로만 돌았습니다. 어머님의 막말이 너무 상처가 돼서 남편에게 하소연이라도 할라치면 남편은 되려
아, 엄마가 그럴 수도 있지. 내 앞에서 우리 엄마 욕하는 거야?
라면서 벌컥 화를 내기도 했습니다. 평소에 별로 효자도 아니면서 자기 부모님 역성만 들고 저에게 네가 알아서 잘해라, 네가 좀 잘해라, 눈치껏 마음에 들게 좀 행동하라며 저를 비난했습니다. 그리고 저를 무시하는 것도 심했어요. 한 번은 남편 친구들을 다 같이 만난 적이 있는데 거기에서 대놓고 다른 친구들 와이프와 저를 비교하더라고요. 누구 와이프는 교사고 누구 와이프는 약사고 누구 와이프는 친정 아버지가 건물주고 자기 친구들 와이프들은 다 잘났는데 저는 거기에 비교하면 너무 떨어진답니다. 그러면서 그 모임 자리에서 대놓고
우리 와이프가 나 꼬셨잖아. 나 처음 회사에 인사하러 갔던 날 일부러 커피 들고 와서 나한테 눈웃음 치더라고. 상향운 한번 해보려고 작정한 거지. <gasps>
라면서 자기 친구들하고 와하하 웃는 겁니다. 저도 바로 옆에 있는데요. 너무 기가 막히고 수치스럽고 비참했죠. 내가 언제 그랬느냐고 따졌더니 뭘 그렇게 발끈하느냐며 농담 아니냐고 예민하게 받아들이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자기 친구들 앞에서 와이프인 저를 우스운 꼴 만들어 놓고 농담이니 예민하게 받아들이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저는 그 이후로 다시는 남편 친구들 모임에 따라가지 않았어요. 남편은 그런 저보고 자격지심이 심하고 예민하다며 오히려 제 탓을 하더라고요. 집안에서 저를 투명인간 취급하며 왕따시키는 아버님, 술만 먹으면 나한테 할 말 못할 말 구별 없이 막말 퍼붓는 어머님, 대놓고 나 무시하고 잡힌 물고기 취급하는 남편까지. 제 결혼 생활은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단 한순간도 행복한 적이 없었습니다. 당연히 저도 결혼 잘못했구나 싶었어요. 남편이 내가 너무 좋다고 나 없으면 안 되겠다 그러고 저도 가정을 꾸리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결혼한 건데 내가 너무 쉽게 결혼을 결정한 건가 뒤늦게 후회가 밀려왔습니다. 애초에 저를 마음에 안 들어하고 헤어지라고 종용했던 시부모님이 있었는데 내가 왜 그 반대를 무릅쓰고 결혼을 했을까 아차 싶고 제 발등을 찍고 싶더라고요.
그렇게 저의 매일은 쳇바퀴처럼 굴러갔습니다. 누가 공을 알아주지도 않는데 하루 종일 시댁의 집안 살림을 해야 했고 저는 마치 그 집의 가전제품 중 하나가 된 듯한 기분마저 들었죠. 사람 취급 아무도 안 해주는 가전제품이요. 남편은 이를 핑계로 얼굴 보기가 힘들 정도로 밖으로만 돌았고 힘든 결혼 생활을 툭 터놓고 얘기할 사람도 제 편도 하나도 없었습니다. 제 속에서는 점차 우울이 쌓여갔고 너무 지치게 되었어요. 그러던 와중 한 번은 대표님이 집에 놀러 오셨습니다. 대표님은 콕 집어서 저 먹으라고 사왔다며 과일 상자들을 잔뜩 가지고 오셨죠. 저를 위해서 누군가 그렇게 해준 게 처음이라 너무 감동이었습니다. 어머님은 대표님 앞에서는 저에게 잘해주는 척했어요.